오늘은 복되신 동정 마리아 신심 미사입니다. 입당송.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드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네, 오늘 이 미사는 또 성모 신심미사로 봉헌됩니다. 또한 돌아가신 황인국 마테오 신부님, 유기영 이시도르의 영혼을 기억합니다. 또한 성소 후원의 가정, 또 영육간의 건강 함께 기억하면서 이 미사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녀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의 전구로 저희를 도우시어 저희가 모든 위험에서 벗어나 주님의 평화를 누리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집회서의 말씀입니다. 지혜는 자신을 찬미하고 자신의 백성 한가운데서 자랑하리라. 지혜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모임에서 입을 열고 자신의 군대 앞에서 자랑하리라. 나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입에서 나와 안개처럼 땅을 덮었다. 나는 높은 하늘의 거처를 정하고 구름 기둥 위에 내 자리를 정했다. 그때 만물의 창조주께서 내게 명령을 내리시고 나를 창조하신 분께서 내 천막을 칠 자리를 마련해 주셨다. 그분께서 말씀하셨다. 야곱 안에 거처를 정하고 이스라엘 안에서 상속을 받아라. 한처음 세기가 시작하기 전에 그분께서 나를 창조하셨고 나는 영원에 이르기까지 사라지지 않으리라. 나는 거룩한 천막 안에서 그분을 섬겼으며 이렇게 시온에 자리 잡았다. 그분께서는 이처럼 사랑받는 도성에서 나를 쉬게 하셨다. 나의 권세는 예루살렘에 있다. 나는 영광스러운 백성 안에 뿌리를 내리고 나의 상속을 주님의 목 안에 차지하게 되었다. 나에게 오너라. 나를 원하는 이들아, 와서 내 열매를 배불리 먹어라. 나를 기억하면 꿀보다 달고 나를 차지하면 꿀송이보다 달다. 나를 먹는 이들은 더욱 배고프고 나를 마시는 이들은 더욱 목마르리라. 나에게 순종하는 이는 수치를 당하지 않고 나와 함께 일하는 이들은 죄를 짓지 않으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들어라 딸아 보고 네 귀를 기울여라. 들어라 딸아 보고 네 귀를 기울여라. 내 백성 내 아버지 집안을 잊어버려라. 임금님이 너의 미모에 사로잡히시리라. 임금님은 너희 주인이시니 그분 앞에 엎드려라. 화사하게 한껏 꾸민 임금님 딸이 금실로 수놓은 옷에 싸여 안으로 드는구나. 옷에 곧 단장하고 임금님께 나아가는구나. 처녀들이 뒤따르며 동무들도 오는구나. 기쁨과 즐거움에 이끌려 임금님 궁전으로 들어가는구나. 당신 아들들이 조상의 뒤를 이으리니 당신이 그들을 온 땅의 제후로 삼으시리라.
알렐루야. 복되신 동정 마리아님, 당신은 하느님 말씀을 마음속에 간직하셨나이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목자들은 서로 말하였다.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그 일, 그곳에서 일어난 일을 봅시다. 그리고 서둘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운 아기를 찾아냈다. 목자들은 아기를 보고 나서 그 아기에 관하여 들은 말을 알려주었다. 그것을 들은 이들은 모두 목자들이 자기에게 전한 말에 놀라워하였다. 그러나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오늘 복음에서는 천사가 또 아기의 탄생을, 또 예수님의 탄생을, 메시아의 탄생을 목자들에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들은 그 사람들은, 목자들은 모두 또 자기들이 전한 말에 놀라워하며 예수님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놀라워하는 모습을 보고 마리아는 그 모든 일을 곰곰이 되새겼다라고 복음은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 또 복음을 듣는 우리들은 또 신앙의 모모이신 성모님을 바라봅니다. 분명 마리아에게 또 천사가 아들을 잉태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 말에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탄생을 알리자 많은 사람들은 기쁜 소식에 놀라워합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또 목동들의 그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나뿐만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이렇게 또 메시아의 탄생을 기뻐하는구나. 그런데 그 기쁨만 취하는 것이 아니라 곰곰이 되새겼다라고 성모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말씀을 접하는 우리들은 또 복음, 기쁜 소식을 듣고 그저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 새겨야 합니다.
우리가 의식하든 의식하지 못하든 또 내가 경험하고 내가 생각한 것에 따라 살아가게 됩니다. 정말로 절대적인 것은 아니지만 사랑받은 사람이 또 사랑을 줄 줄 안다라고 하고 또 욕을 많이 듣고 자란 아이는 또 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되새기며 실천하는 사람들입니다. 복음에서 말하는 것처럼 또 성모님께서는 신앙의 모범으로 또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모님처럼 복음을 당신 마음속에 새기며 곰곰이 되새겨야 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생겨난 또 하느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 마음속에 새기고 생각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신앙인의 삶에서 또 우리들의 삶에서 나도 모르게 또 예수님의 말이 나오고 예수님의 행동이 나오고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삶이 또 제2의 그리스도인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곰곰이 되새길 필요가 있습니다. 그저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또 하나하나 내 마음에 새기면서 성모님과 같이 또 곰곰이 새기고 기뻐하고 또 예수님의 닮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의 주 하나님 참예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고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늘과 우리 하나님 되신 영생을 주하신 그리스도의 신성한 저희도 참여하게 하소서. 오늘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화해와 찬미의 제사를 드리며 간청하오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를 본받아 저희도 주님 마음에 드는 거룩한 희생 제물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하고 복되신 평생 동정 마리아 축일에 아버지를 찬송하고 찬양하고 찬미함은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성모님께서는 성령으로 외아들을 잉태하시고 동정의 영광을 간직한 채 영원한 빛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낳으셨나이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천사들의 주님의 위엄을 찬미하고 주품 천사들이 음숭하며 권품 천사들이 두려워하고 하늘 위 하늘의 능품 천사들과 복된 세라핌이 다 함께 예배하며 환호하오니 저희도 그들과 소리를 모아 삼가 주님을 찬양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요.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지금 마티아와 리노와 요한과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잡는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웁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이제 주님께서 친히 가르쳐 주신 기도를 다 함께 정성 들여 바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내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다.
그리스도의 몸과 피는 자를 지켜주시 영원한 생명을 이끌어주소서.
영성체송 동정 마리아님, 전능하신 분이 당신께 큰 일을 하셨기에 당신을 두고 영광을 이야기하나이다.
그리스도의 몸.
아멘.
기도합시다. 주님, 저희가 천상양식을 받아 모셨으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를 본받아 깨끗한 삶으로 주님을 섬기며 동정 마리아와 함께 진실한 찬미가로 주님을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 탄생 200주년 희년기도 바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순교자들을 통하여 이 땅에 복음의 씨앗을 뿌려주시고 특별히 김대건 안드레아를 부르시어 머나먼 타국에서 사제로 축성하시고 마침내 순교의 영광을 주셨으니 감사하나이다. 희망의 근원이신 하느님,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가 고대하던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바라며 세상의 유혹을 거슬러 용기를 내고 자비의 삶을 살아 저희가 다른 이들과 화해하고 가난하고 힘없는 이들을 도와주며 희년의 기쁨을 살게 하소서. 한국 교회의 수호자 원죄 없이 잉태되신 복되신 동정 마리아님, 성 김대건 안드레아와 한국의 모든 순교자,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 요한 세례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